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지니투라이프 지니예요.
지니투라이프 지니예요. 오늘은 저희가 짜잔! 선풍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처음에는 무지개였다가 이렇게 돌리면 흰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짜잔, 이쁘죠? 이렇게 멈추면 무지개로 바뀌어요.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렛츠 플레이! 이거는 건전지가 필요 없대요. 얘는 근데 대신 손이랑 여기가 얘는 손이랑 여기
건전지 필요. 건전지 필요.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딱지.
<laughs> 이거 팔이랑 선이 엄청 뭔가 뻣뻣하긴 해요.
팔.
근데 얘는 건전지가 필요 없고 편안하게 쓸 수가 있어서 편한 것 같고요. 얘는 레버를 돌려서 쓰는 선풍기래요.
수동.
2,000원이에요.
시원해.
이렇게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 콤파스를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여기에 8등분으로 이렇게 나누어 보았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7가지 색을 넣어볼 건데요. 저희가 남색이 없어가지고 아쉽게도 6개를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그러면 다 칠하고 만날게요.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저희가 다 색칠을 하고 나왔어요.
자.
저희가 이렇게 가운데 중앙으로 다 색깔들이 모이게 이렇게 색칠해 줬는데요. 엄마가 저희가 색칠하는 동안 엄마가 이렇게 선풍기들을 다 분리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서 이제 붙여줄게요. 그러면 우선 딱 하나가 남아있죠.
그래도 시원해.
딱 남아있죠.
뭐하냐?
가위로 쫙 오려줄 거예요.
여기.
오려주려면 가위가 필요한데 이건 가위는 위험하니까 부모님과 함께 하세요. 우선 그럼 잘라볼게요.
우리는 어린애가 아닌 건데.
선대로 잘라줘야 돼요.
손이 잘 안 보여.
이렇게 잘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아따.
색칠할 때 얘가 선이 있어서 흰색 부분에 넘어와도 가위로 자르면 없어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딱도.
보여주라고.
짜잔.
이렇게 다 예쁘게 레인보우를 다 칠했습니다.
짜잔. 오, 내가 더 진해서 예쁘다.
진한 것도 좋아요.
예쁘다.
제가 옆에 테이프를
잠시만. 또 레인보우 될 것 같아. 예쁘다. 엄마가 만든 것 같아.
준비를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잠깐만요.
내 거니까 나만 줘.
아니죠. 제가 똑같이 잘라줄게요.
길게 해서 같이 잘라.
아니죠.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여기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해주죠.
길게 해서 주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알겠어요.
제가 접는 법을 알죠.
저도 정말 방법 여기 머리카락 들어가 있는데
머리카락 있는 부분 아닐까?
뭐 다 들어가 있는데 <laughs> 저 잘라줄게요.
그래요.
이렇게 빼주고
저는 접는 법, 아,
얘를 이렇게 말아줄게요.
마름이. 엄마 이렇게 했지? 오, 양쪽 다 끈적거려.
끈적끈적하죠? 그래야지 얘가 다 붙어요.
양쪽 다. 양쪽 다 끈적. 양쪽.
만지면 얘가 성분이 떨어져요.
성분이란 것도 있어?
네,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아야.
여기에 동그라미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어딨어? 짜잔. 언니 거 하고.
얘가 딱 안 맞네. 한번 잘라요.
짠.
살짝
이야, 나 붙였어.
이렇게 붙여줄게요.
어떻게 됐을까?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레인보우가 살짝. 언니, 이번 핑크색이 있어. 그래도 하얀색인데. 여러분, 짜잔.
비켜봐봐요.
끝날 때 조금 레인보우가 여기에서 돌아요. 여기 성분도.
저는 어떨까요? 저 먼저 볼래요.
끝날 때쯤 진짜 예쁘다.
여러분, 저는요. 사장님은 레인보우인데요. 제가 잘 만들었나봐요.
나 레인보우 아니야.
이렇게 흰색으로 나옵니다.
나 레인보우 아닌데.
알겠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저도 레인보우예요.
가운데 좀만 레인보우야.
가운데는.
봐봐요. 저는 가운데가 핑크색처럼 보이면서 레인보우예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냥 선풍기로요. 손으로 그냥 건전지 없이 하는 선풍기로 이렇게
시원해.
그냥 레인보우였다가 그냥 이렇게 돌리면 흰색으로 바뀌는 선풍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